지난 24일 큰 인명피해가 발생한 경기도 화성시 1차전지 제조공장 사고. 일반 소화기로 급하게 불을 끄는 근로자의 모습이 담긴 CCTV가 공개됐습니다. 1차전지 화재 대응 매뉴얼이 부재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미리 훈련을 했다면 피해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안타까운 마음이 큰데요.
부산에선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 지역 최대 규모의 2차 전지 공장에서 소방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31명의 사상자를 낸 경기 화성 리튬 1차 전지공장 화재 당시 첫 발화 모습입니다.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한 건 오전 10시 30분, 화재를 인지한 직원들이 곧바로 일반 소화기를 들어 진화를 시도합니다. 불이 옮겨 붙을 수 있는 물건을 치우려고 하지만 31초 동안 4차례나 폭발이 발생하고 순식간에 작업장이 연기로 뒤덮입니다. 불과 42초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금속 화재용 소화기 현장 도입이 늦어지고 1차 전지 화재 대응 매뉴얼이 없어 큰 인명사고로 이어졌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는 상황. 부산에선 지역 최대 규모 2차 전지 제조업체인 금양에서 민간 합동 소방훈련이 실시됐습니다. 경기도 화성 공장 화재와 같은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입니다. 배터리 내부 셀 손상으로 폭발 화재가 발생했다는 상황을 가정한 훈련. 1분당 5,500리터의 물을 쏟아낼 수 있는 고성능 펌프차와 10,000리터 물이 보관된 화학차, 굴절 사다리차에 배연차 등 각종 특수 차량이 동원됐습니다. 배터리 화재에 효과적인 다량 방수를 통한 냉각 소화 훈련이 이어지고 불이 났을 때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공장 내 근로자들의 대피 훈련도 했습니다.
초기 진화가 어렵다는 가정하에 일단은 대피를 위주로 훈련을 실시를 했습니다. 대피를 하면서 또 이제 연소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안에 이제 탈 수 있는 배터리 같은 거를 최대한 들고 올 수 있으면 같이 반출하면서 하는 훈련도 같이 진행을 했거든요.
부산 소방은 긴급 화재 안전조사도 벌였습니다. 2차 전지 공장 내 화학물질 저장 취급 방법과 비상구 장애물 적치 등 안전관리 실태를 들여다본 겁니다.
하나의 공장이라든가 어떤 하나의 장소에 많이 쌓아놓게 되면 연쇄 폭발로 인해서 이번처럼 큰 화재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좀 분리해서 적재를 한다든가 어떤 좀 한 곳에 너무 쌓아놓지 않게끔 계도를 한다든가 이런 것도 필요한 것 같고요. 또는 화재가 났을 때 어떤 거기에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대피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원활한 대피 공간이라든가 이런 것 등을 사전에 좀 점검을 해준다든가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금양에서의 소방훈련과 화재 안전조사를 시작으로 부산 소방당국은 1, 2차 전지 제조시설 37곳을 대상으로 합동 소방훈련과 화재 안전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조사 이후에도 위험물 취급 업체에 대한 주기적인 관리 점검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